안녕하세요. 집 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집꿀입니다. 오늘은 오래되어 시트지가 벗겨지거나 나무가 갈라진 욕실문을 단돈 2,000원에 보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욕실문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환기를 자주 시키더라도 남은 습기로 인해 이렇게 시트지나 나무가 갈라지는데요. 문 하나당 가격이 2, 30만 원이다 보니 새 걸로 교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 다이소 욕실문 보호대라는 제품을 알게 되었는데요. 단돈 2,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활용하는 방법도 끝에 넣어두었으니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그럼 욕실문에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욕실문 보호대의 문 길이만큼 표시해 주신 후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물받침이 있는 부분을 욕실 안쪽으로 향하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기존에 제공되는 양면 테이프가 약해 금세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평소 저희 집 멀티탭과 물건을 공중부양시켜주는 접착력이 아주 강한 이 투명 양면 테이프로 붙여보았더니 떨어지지 않고 끈끈하게 잘 달라붙었습니다. 단돈 2,000원으로 욕실문을 깔끔하게 보수하였는데요. 저희 집은 한 가지 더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보시다시피 욕실문과 바닥 높낮이가 낮아 평소 실내화가 늘 끼어 매우 불편했는데요. 이번에 욕실문을 보수하면서 문에 끼지 않는 새 슬리퍼를 함께 구매하였어요. 일반 슬리퍼는 매번 문에 걸렸는데 이 슬리퍼는 문에 걸리지 않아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 높낮이가 5cm보다 낮으면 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다이소 욕실문 보호대는 주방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인덕션으로 바꾼 후 덩그러니 남은 가스 배관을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욕실문 보호대 두 개를 가스 배관 길이만큼 자른 후 투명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겹쳐서 붙이면 사용하지 않는 가스 배관을 깔끔하게 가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소 욕실문 보호대로 오래된 욕실문 보수와 지저분한 곳을 가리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 구석구석 꿀팁.